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원래 이 바인더를 써왔는데 바인더가 진짜 너무 꽉 차가지고 여기 있는 이 트래커들이나 아니면 이런 단체 사진 같은 거? 요것들을 다른 바인더에 옮겨주고자 바인더를 하나 샀습니다. 와우숍에서 시켰고요. 에이 식스? 에이 육 바인더로 시켰습니다. 굉장히 생각보다 미니미한데요? 오. 그리고 속지도 같이 시켰습니다. 얘는 정고이너 사이드에서 이, 이렇게 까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있네. 개봉 시 화살표 방향대로 뜯어주세요. 눈치처참. 어우. 어우, 씨. 오! 뭔지 모르겠는 설명서와 귀여운? 헉, 약간 워낙에 닮았다. 응, 귀여워. 이렇게 시켰습니다. 넣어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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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있는, 아, 아닌가? 두 개만 일단 넣어볼까요? 한 개는 나중에 많아지면 더 넣도록 하고, 두 장? 두 개도 많을 것 같은데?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것들을 조금 떼줄게요. 그리고 여기 있다. 어, 왜 리우를 먼저 넣었지, 여기? 저는 보통 이 포카 정리하는 걸 나이 순으로 하는데 일단 이건 태산이 먼저고 태, 태산이 예쁜 사진들, 그 다음 나이 순, 예쁜 사진들을 앞으로 뭐라는 거니 나. 얘네 다 넣어줄게요. 여기에 넣어줘 보겠습니다. 먼저 이거 트래커. 트래커라고 부르는 게 맞나요, 이게? 어? 양면이 아니네? 단면이네? 어, 씨, 잠깐만.
생각보다 당황스럽잖아. 오씨. 뭐 어떡해. 아! 아! 아하. 바본가 진짜? 다음. 이유. K, K. 어? 어? 약간 사이즈가 안 맞는, 어? 아, 이 정도는 뭐, 괜찮, 괜찮아요? 음. 태산이, 이한이, 운학이, 이렇게. 짠. 이렇게 하고, 요렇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안 맞아요. 보이나요? 생각보다 바인더가 작네요. 리우, 디안스. 예쁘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역시, 역시 멤버는 모아야 돼. 이렇게 다 같이 모여 있어야 돼. 이게 네 칸 에이포 바, 에이포? 에이파이브 바인더를 쓰니까 네 명씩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걸 산 건데, 아, 생각보다 너무 많이 튀어나온다. 이거 어떡하냐? 그러니까. 어, 어, 들어가 나오는데 생각보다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 어, 근데 예뻐. <laughs> 역시 멤버들은 이렇게 다 모아놔야 됩니다. 다 같이 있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 가족 넥스트도. 이때 이 빨간 후드, 아, 진짜 이 착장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와, 아, 이? 이? 아, 나 이거 불편하네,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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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태산이 얼굴. 이때 이, 그니까, 한태산 진짜 쿨 톤이 맞다니깐요? 이 쿨 톤 이 파란 색깔이랑 얼마나 조화로움이, 아, 이거. 말로 형용할 수가 없다, 지금. 강아지. 강아지. 어. 그리고 이렇게. 이거 이버스 특전으로 받은 건데 너무 예뻐요. 이 폴라로이드 느낌도 좋고 사진이 본 포카보다 더 예쁜 것 같은. 이거 명재현 좀 보세요. 명재현 안경 쓴 거. 아니 여기 뿔테를, 아, 진짜. 한태산이 가디건을 벗었어요, 님들아. 한태산이 가디건을 벗었다고.
아, 진짜 이안 강아지 같다. 요렇게 끝! 멤버십 키트 드디어 왔습니다. 아, 제가 진짜 몇 달을 기다려가지고 드디어. 이거는 제 띠부실을 깠는데 너무 운하게 닮은, 너무 귀엽죠? 아무튼 까보겠습니다. 너가 나를 왜 이렇게 기다리게 만드는 거야? 유버스 너가 뭔데? 와. 어. 뭐, 뭐예요? 뭔, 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게. 오. 와, 예쁘다. 아니, 이거 뭐, 뭐예요, 이거? 이거 뭐 이상한 흙 같은 게 묻어있어. 아, 뭐야. 이 경찰 컨셉이, 와. 이렇게 했고, 어. 얘부터 까볼까요? 얘는 제가 알기론 그 명찰? 뭐라 해야 되지? 명찰 비스무리한 아이디 카드 홀, 홀더라? 그런 거. 그리고 얘는 어, 예뻐. 예뻐. 예뻐서 어디 하고 못 다니겠는데? 그리고 배지가 들어있습니다. 아, 배지가 아니라 얘도 클립? 뭐, 이런 걸 뭐라 하지? 아무튼 이런 게 들어있고요. 포카는 마지막에 보고 일단 얘부터. 와! 와, 잠시만. 와, 와, 너무 예쁘다. 어, 제복이. 어, 씨. 아! 아, 예뻐. 어? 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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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눈썹을 막 이러네? 와, 씨. 어, 이리 뭐해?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깜찍해, 얘가? 얼굴에 이렇게 대빵만, 너무 좋다. 잠깐만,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누가 막 전화기를 이렇게 해. 아, 진짜 이거 손 다 망가진다고 엄마한테 진짜 완전 혼나겠는데? 청량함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다, 진짜로. 왜 또, 얘는 또 왜 예뻐? 왜 예뻐? 아, 진짜 내 에스트로겐 다 뺏겼어, 얘네한테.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얘도 이제 예뻐, 지금. 근데 명재는 예삐력 미쳤어. <laughs> 데뷔 쇼케이스 한 날 밥 두 공기 먹음. 아, 이게 왜 이렇게 귀엽냐? 랩으로만 내가 보여준 적 없는 장르 무대. 힙합 좋아 인간으로서 이런 포부? 너무 좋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와. 와, 이건 뭐, 이, 이 뭐, 이번 고양이 같은 포즈지, 이게? 진짜 이 고양이 아니야, 이 정도면? 고양이가 경찰해도 되는 거임? 어, 자, 이거 너무 동민이야. 이거 너무 동민이야. 지금 너무 귀여워, 이거. 이거 지금 누가 무전기로 이렇게 놀아. 이거, 이거 혼날라고, 이거. 와, 잠깐만. 어, 범죄를 저지르고 이 경찰서에 가고 싶다. 앞으로 해보고 싶은 무대. 자작곡으로 구성한 무대. 진짜, 저도요. 이거 진짜 그거다. 주디. 그, 주토피아 주디. 이거 진짜, 이건 찐이다. 어, 잠깐만. 닉이다. 닉. 주디. 아, 맞네. 닉 주디네, 지금 이거. 이, 이, 이리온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음방에서 길 잃어버리고 다른 팀 대기실에 들어가서 머쓱하게 인사하고 도주함? 뭐야, 이게? 와, 진짜 기미양 같다, 근데. 다른 팀 길어서, 어? 어, 안녕하세요? 이러고. <laughs> 아, 귀엽네, 그냥. 후! 앨범. 곡을 말하라니까 앨범 말하죠? 와, 김은아! 김은아 개귀여워. 애긴데? <laughs> 그냥 애긴데? 어, 잠깐만. 남잔데? 어, 애긴, 애긴데? 이건 그냥 애기 아니에요, 애기? 아씨. 와, 진짜. 진짜, 나 만약에 진짜 경찰서 갔는데 경찰들이 이러고 있으면 난 진짜. 내가 잘, 김은학 봐. 여기서 뭐 이러고 있어. <laughs> 진짜, 이, 야, 진짜 초딩들 진짜. 아.
자존감 충전이 필요한 원도어에게 추천하고 싶은 노래. 나머지는 뭐 없지, 별 볼일. 그러니까 보넥도 말고 나머지는 별 볼일이 없어. 그게 뭐 시험이 됐든 상사가 됐든 뭐가 됐든 그냥 다 이런 마인드로 살면 아주 인생이 좋습니다. 아까 내가 뭐 이 에스트로겐 얘기한 거 다, 다 아니면 이건 진짜 완전 진정한 테토남. 씨, 예쁘네? 아니 이게 이 눈빛이 지금 지금 나 드라마 드라마 한 편 다 봤어 지금. 어. 나는 진짜 보넥도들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태극마크 달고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이거 진짜 인정. 식단하면서 식단하면 유지할 때 절대 못해. 진짜 진짜 프로페셔널하고 진짜 대단한 거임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예요? 아니 이게 뭐 이렇게 치킨 이렇게 이렇게 긁힌 뭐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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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이거? 미쳤어 지금? 얼 뭐야 이거? 내가 명재현 얼굴이 이렇게 잘생겨서 참다. 원도어 생각 고백받았음. 아 어떻게 해야지 진짜. 아 근데 나 지금 못 넘기겠어. 이 뒤에 지금 한태산이잖아. 아! 오! 오, 씨, 이거, 이, 어, 잠깐, 어, 어, 씨, 잠깐만. 여기도 이런데? 지금, 씨발. 뭐 하는 거지, 이게 지금? 어, 근데 한태산 얼굴, 우와. 어, 진짜 이렇게 얼빡샷을 넣어달라고. 일 잘한, 일을 잘, 이게 씨발, 지금 사진만 잘 찍어놓고 이게 이렇게 보내면 이게 지금 잘하는, 이 세게 생긴 강아지랑 한태산이랑 너무 잘 어울려. 강아지 묻혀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이게 너무 예뻐. 그냥 얼굴이 좋아. 아메리카노 마시기. 막 전에서 막 원도어 생각하기. 그리고 또 뭐 있었냐? 부족한 자신을 믿어주기. 아메리카노 마시기. 아 귀엽네 그냥. 이 눈빛 봐. 얘 근데 입술 왜 이렇게 뽀둥해? <laughs> 입술 개뽀둥해 진짜. 아 개귀여워. 너 왜 남자야? 아니 어른 남 어, 남자야? 남자야? 어? 너 왜, 어? 너 왜 남자야? 어? 진짜 남자야? 얘, 얘 왜 남자예요, 김은아? 진짜 개킹받아. 연습할 때 지지 않는 나만의 너. 즐긴다. 키읔. <laughs> 씨. 아, 킹받아. 너무 좋아.
아, 근데 진짜로 이게 와, 김은학 진짜 왜 남자예요, 근데? 예뻐. 한태선 얼굴 얘 봐봐, 예뻐. 그 옆에 예삐 봐봐, 예뻐. 그 위에 씨, 이거는 근데 진짜 너무 현실 반영 아니에요? 이 키 큰 남정네들이 잘 다 이렇게 저 아래 이거 진짜 그냥 너무 현실 반영인데? 실제로 얘는 보면 저 이렇게 용기가 필요한 원도어에게 추천하고 싶은 노래. 스킷. 와, 이건 조금 신박하다. 손잡고 같이 가재, 태산이가. 와, 씨. 다음 포카를 보겠습니다. 이거부터 볼까? 와, 예삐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헉? 와. 제가 이거 보려고 진짜 원도어 브이로그 멤버십 키트 깡 있으면은 진짜 이 악 물고 다 넘겼단 말이죠? 그래서 몰라요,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헉, 너무 예뻐. 헉! 어? 우와! 어? 잘생겼어. 와, 씨! 와! 와, 님들아, 와. 잠깐만. 한태선 얼굴 미친, 미친 고양이 완전 캬옹캬옹 그 자체 지금. 와. 와, 씨. 우와, 니 잘생긴 거 나도 알아. 아씨, <laughs> 귀여워. 아, 그냥 운학이, 아기 아닌겨, 아니, 아기. 아, 씨, 좋네, 이거. 그리고, 이거. 전 개인적으로 경찰복보다 이게 좋거든요. 헉! 헉! 리우가 진짜 이때 얼굴 폼이 너무 미쳤어. 너무 미쳤어, 이게. 아, 명재현 근데 진짜 왜 이래요? 명재는 왜, 왜 이렇게 잘생겼냐? 아씨. 아, 한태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근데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건 진짜, 근데 진짜로 예쁘다. 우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남잔데? <laughs> 오빤데? 아, 씨, 오빠다. 짠. 제 슬리브 통입니다. 너무 귀엽죠? 진짜 예삐력. 나 그럼 진짜 예삐력 이백 퍼센트. 너무 많아. 진짜 개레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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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레전드. 너무 예뻐.
자, 여기다 넣어줍시다. 아, 진짜 아름답다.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지금. 음, 좋다. 너무 예쁘다. 고, 뭘 사왔냐면요, 여러분. 이걸 사왔어요. 다이소에서 파는 증명사진 미니 앨범. 어, 약간 핑크색이네? 핑크빛이 도네요. 얘를 와, 얘도 증, 어, 잠깐만, 나 봤어. 어, 얘도 증명사진 너무 예쁘다. 헉! 레전드다. 와, 와, 어머, 어머, 동그래. 아! 태산이 증명사진 다른 게 있거든요. 좀 갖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전에 뽑아놨던, 받았던 비공굿 진짜까지 싹 갖고 왔고요. 먼저 이거부터 넣어줄게요. 어? 얼굴이 반짝이에 다 가려지는데? 이거 아니다. 헉! 예쁘다. 와, 잠깐만. 헉! 너무 좋다. 와, 씨, 너무 좋다. 음, 다들 티켓팅 하셨나요? 저는
미친 거 아니야?
야, 예매율 구십구 퍼센트임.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육만 번들 내가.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열심히 양도를 구하고 있는데요. 꼭 다음 브이로그는 콘서트 브이로그로 만나길 간절히 빌면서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